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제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벽 은혜 내려주셔서 하루의 첫 시간 하나님 앞에 정렬하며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정렬된 이 마음이 오늘 하루 계속 이어지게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을 늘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 기뻐하신 선택 결정을 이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다 되게 하옵소서. 우리 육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성령으로 인도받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간섭하여 주시고 성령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그 복되고 아름다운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자, 오늘 에스겔서, 지금 우리는 에스겔에게 보여준 언젠가 지어질 새 성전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제는 성전 안에 가장 중요한 지성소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그 주변 부속 건물과 특별히 그 문들에게, 벽들에게 그려진 그룹들과 종려나무, 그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주의 음성 듣기를 바랍니다. 41장 12절입니다. 서쪽 뜰 뒤에 건물인데, 이거는 서쪽에 있는 부속 건물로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너비는 70척이고 길이는 90척이며 그 사방벽의 두께도 5척이더라. 자, 지도로 보겠습니다. 그림으로 보겠습니다. 제가 까만색으로 표시해 놓은 그 성전 뒤쪽에 있는 서쪽 부속 건물 표시한 게 있죠. 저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계속 살펴본 것은 동문, 남문, 북문 살펴봤고, 안뜰에 있는 안뜰 북문, 안뜰 동문, 안뜰 남문을 봤는데, 그 가운데가 박스 모양이 성전이거든요. 그 성전 뒤에 있는 부속 건물 까만색으로 표시한 그 부분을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가 성전을 측량하는데, 이제 부속 건물 잠시 보았고 성전 전체를 측량하니까 100척, 길이가 55m. 그런데 길이만 55m가 아니라 전체 넓이도, 어제 우리 지성소 살펴볼 때 지성소 안이 딱 네모 반듯한 모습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20척, 20척. 그죠? 그래서 그것이 바로 네모 반듯한 모습이 하나님이 완전한 구원이라든지 우리들이 완전한 도피처라든지 또 절대적 왕권을 가진 예수님을, 하나님을 표현하는 것이 그 네모 반듯한 모습이라고 했어요. 지금 13절부터는 성전 전체 그 건물을 측량하는데 그게 100m, 55m라는 거예요. 100척이라는 것은 55m 정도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서쪽들과 그 건물과 벽을 합하여 다 보니까 100척이고 성전 앞면 넓이도 100척이고 그 동쪽을 향한 넓이도 100척이고. 자, 그래서 이 100척은 먼저 네모 반듯하다고 하는 것. 지성소 모양이 네모 반듯해서, 그죠? 여기서 우리 하나 딱 붙들는 우리도 좀 반듯하다 이런 표현, 아, 그 사람 참 반듯해. 됨됨이가 괜찮다는 것을 말하잖아요. 그죠? 바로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고 우리에게 완전한 구원을 주시는 분이고 그 완전하신 그분이기 때문에 우리들에게도 완전하기를 원했어요. 그죠? 이 완전은 하나님을 닮은 거룩을 말하겠죠. 그죠? 그래서 지성소 네모가 반듯하듯이 하나님이 계신 그 성소 안 지성소, 거기가 가장 안전한 곳이고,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어요. 우리의 바깥들에만 있으면 안 되고 안뜰도 안 되고 성소도 안 되고 점점 점점 들어가서 지성소 안까지 도착해야 된다. 그리고 지금 지어진 이 하나님의 성전은 하나님이 설계, 인간이 그린 것이 아니에요. 그죠? 천사를 보내서 직접 에스겔에게 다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이 건축하시는 가장 완벽한 건축물이 될 것이다. 그걸 상징하고, 역시 완전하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완벽하고 완전한 구원을 주신다. 그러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것은 구원이 시작된 것이고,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구원이 완성됐다고 하는데 그거는 거짓말이에요. 그건 이단들이나 구원파나 하는 이야기거든요. 구원이 완성된 사람은 이 세상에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구원이 시작됐을 뿐이에요. 그래서 우리 구원이 성화 과정을 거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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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변화되고 변화되어서 주님 오시는 그날 천국에 입성할 때 우리 구원이 완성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가끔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난 이미 구원받았다고. 그 사람들이 진짜 천국에 도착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가다가 넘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죠? 그런 식이라면은 지금 지옥에 목사님들이 있어도 안 되고 장로님들이 있어도 안 되고 권사님이 있어도 안 되죠. 그분들도 영접기도 하고 자기가 구원받았다고 착각했는데 가보니까 지옥이더라요. 그죠?
우리 주님은 완벽하고 완전한 구원을 주신데 이제 그때까지 우리는 하나님 주신 말씀의 법도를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이기는 자로 살아가서 계시록에는 분명히 이기는 그에게 내가 하나님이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일을 주어서 그로 먹게 한다 했거든요. 그죠? 이기는 사람이 가는 거예요. 아무나 가지 않습니다. 그죠? 완벽한 구원을 주시는데, 완전한 구원을 주신데 거기까지는 하나님이 계획이 처음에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 말씀의 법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도우셔서 저 완벽한 구원을 쓰도록 도우셔서 이루게 하시지만 우리가 해야 될 역할도 있다는 거예요. 그죠? 다시 한 번 더, 완전하신 하나님, 우리들에게 완전한 구원을 위해서 말씀의 법도도 주시고 성령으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꼭 기억하시고 내가 해야 될 역할 잘 감당하며 오늘도 이기는 자로 살기를 바랍니다. 자, 정사면체가 무슨 법이라고요? 완전하신 하나님, 완벽한 구원을 주신 하나님, 성전 자체도 하나님이 설계로 완성된 가장 안전하고 완벽한 건축물이다. 그런 것을 네모 반듯한 모습에서 어제 우리 지성소에도 살펴봤어요. 똑같대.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성전을 통해서 뭔가 계속 말씀하고 싶은 거예요. 자, 이 그림으로 보면 제가 지금 까만색으로 표시했죠. 길이가 100척 55m고 폭도 100척 55m. 그래서 55m 까만색 표시된 바로 정방향으로 정사각형으로 딱 구성된 전체. 그 안에 지성소도 20척 20척 우리 살펴봤어요. 그죠? 그런데 솔로몬 성전에는 20규빗 20규빗, 그리고 모세 시대의 성막은 10규빗 10규빗, 그것도 딱 정사각형이라고 그랬어요. 자, 15절에 그가 뒤뜰 넘어 있는 건물을 측량하는데 그 좌우편 회랑까지도 100척이고 다 100척 100척 100척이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통로 벽과 닫힌 장과 삼면에 둘러있는 회랑이 있는데 그것을 모두 널판지로 가렸대요. 널판자로 가렸대. 널판으로 가렸는데 이 널판으로 가린 이 가려진 거기에 무엇이 걸려 있는가를 18절에 설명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16절부터 보겠습니다. 문 통로와 내전과 외전의 사랑벽도 다 그러하니 측량의 크기대로며 널판자에는 무엇이 그려져 있다? 우리 앞에서 바깥들과 안들문의 벽에는 종려나무만 그려진 걸 보았어. 그죠? 그런데 그 안쪽에 성전 안쪽에는 널판자에 그룹들과 종려나무가 새겨졌대요. 종려나무는 뭐라고 그랬죠? 승리.
승리한 사람이 그 성전에 들어가서 종려나무를 본다고 그래서, 그죠? 이기는 자가 들어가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보고 승리하라고 말씀하신다. 그런데 그 종려나무는 또 많은 어떤 열매가 달린 것을 부요와 번성을 상징하고 있다고요. 천국은 없는 것이 없는 모든 것이 갖춰진, 진짜 영원히 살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그것을 종려나무로 지금 표현해놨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 이 성전 안에 들어오니까 널판지에 처음으로 그룹들이 그려져 있더라. 자, 그룹들이 어떻게 지는데, 그룹은 천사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죠? 그룹들 사이에 종려나무 한 그루가 있으며 각 그룹에 두 얼굴 모양이 있더라. 그룹, 우리가 그룹 앞에서 우리 말씀들을 살펴볼 때 때로는 사자 모양이고 때로는 소의 모양이고 때로는 사람 얼굴 모양이고 뭐 이런 모습 우리 살펴본 적이 있어요. 그죠? 그걸 생각하면 돼요. 근데 여기서는 두 가지 얼굴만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18절, 19절 보겠습니다. 하나는 사람의 얼굴이다. 우리 그룹들의 네 가지 얼굴이 있는 것. 그때 사람의 얼굴은 지혜자를 상징한다고. 지혜를 가진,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그들이 그룹이 하나님의 심부름을 하고 뭔가 역할을 감당하는 것. 그거라고 그랬어요. 그죠? 또 하나는 사자가 아니라 어린 사자의 얼굴이 그려져 있대. 어린 사자는 뭐죠? 사자는 용감한 거예요. 그죠? 힘과 용맹성 이런 것을 상징한다고 그랬어요. 그죠? 다른 그림인 소의 그림도 그려있던 게 있다고 그랬어요. 그건 소는 헌신하고 충성하는 모습이라고 그랬어요. 그죠? 독수리는 어떤 모습? 독수리 얼굴도 있다고 그랬어요. 독수리 얼굴은 신속하게 날아가는 뭔가 사명 감당하는 천사의 모습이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용감한 용사로서 독수리처럼 신속하게 날아가는데 때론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묵묵히 소처럼 헌신하는 모습. 그게 그룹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네 가지 얼굴의 보통 모습이었어요. 우리 앞에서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오늘 여기서는 두 가지만 말해요. 지혜를 가진 천사들, 그리고 사자처럼 용감. 이 보여주는 이유는 너희들도 천사들처럼 이렇게 용감하게 싸워서 이길 때는 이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 능력을 누가 주신다는 것이요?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우리들이 모든 능력의 근원은 뿌리는 하나님이잖아요. 내가 가진 저 용감성도 누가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천사들도 하나님 주신 그 능력과 그 어떤 힘을 받아서 용감하게 영적 전투도 치르고 또 사람의 얼굴을 가졌다는 것은 지혜자로서 하늘의 얼굴, 하늘의 지혜를 받아서 뭔가 업무를 수행하는 것.
여기는 지금 표현되지 않지만 독수리의 얼굴은 신속하게 날아가는 모습, 또 소의 얼굴은 묵묵히 자기가 맡은 일 헌신하는 모습. 이게 오늘 두 가지 모습이었어요. 아, 우리도 하늘의 지혜를 갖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저 그림 곳곳에다가 그룹들을 표시해서, 물론 이제 그때는 완전히 성전 안에 들어온 사람이겠지만 우리가 이 그림을 보면서 우리도 하늘의 지혜를 삼하고 살아야 되고 하늘의 능력과 은혜를 받아서 용감하게 싸울 땐 싸우고, 할렐루야 아멘. 사단을 겁내는 것이 아니라, 귀신들을 겁내는 것이 아니라, 적들을 겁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사자처럼 용맹하게 싸우기를 원하는 모습이 저게 사자의 그림이 되어 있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는 안 나오지만 독수리처럼 신속하게, 때론 소처럼 묵묵히 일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을 우리가 이 그룹들의 모습에서 볼 수 있죠. 그런데 그게 보니까 하나는 이 사람의 얼굴인데 이쪽 종려나무를 향했고, 또 하나는 어린 사자의 얼굴인데 저쪽 종려나무를 향하여서 온 성전 사방에 다 일하게 종려나무가 그려져 있고 그룹들이 그려져 있는데, 하나는 사자의 얼굴이고 하나는 사람의 얼굴이더라. 그래서 성전에 계신 여호와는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그분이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종려나무. 그리고 부요와 번성, 최고의 복락을 주시는 그분이고, 또 여기서 하늘의 지혜와 하늘의 능력과 힘으로 우리와 함께 하셔서 마침내 이기는 자가 되게 하시는 하나님. 모든 출처는 시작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능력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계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제 그 마지막을 인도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저 성전 안에 그룹들과 종려나무를 그려놓고 보여주고 있어요. 자, 20절입니다. 땅에서부터 문통로에까지 그룹들과 종려나무를 새겨넣었고 성전벽에 다 그렇게 가는 곳마다 그룹 천사가 보이고 가는 곳마다 종려나무가 보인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이겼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승리했다는 거예요. 그 힘도 그 승리도 나 하나님이 준 지혜로, 나 하나님이 준 그 능력으로 너희들이 여기까지 왔다. 그것을 그룹과 종려나무를 통해서 성전 온통 사방 널판지에 걸어놨다는 거예요. 들어가면 어디 나가도 보이는. 우리에게도 들어오면 몇 가지 성화 그림들이 있잖아요. 왜 보게 하죠? 물론 저 성화 그림이 우리 예수님 모습이 진짜 모습은 아니에요. 조금이라도 예수님 생각하라고 성화 그림이 있는 것이죠. 조금이라도 저 예루살렘을 위해서 놓고 기도하라고 저 예루살렘의 그림도 그려놓은 것이죠. 그죠? 그런 상징성이 있는 것입니다. 자, 21절. 외전은 바로 성소를 가르치는 거거든요. 근데 외전 성소 문설주는 문기둥을 말하잖아요. 네모졌다. 여러분, 열왕기상 7장 5절도 그 솔로몬 성전에도 기둥을 네모로 네모지게 만들었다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그건 똑같아요.
새 성전에도 문설주, 문기둥을 네모로 만드는 것. 이것도 네모 반듯한 것은 지금 계속 완전하고 온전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을 말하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 이 성전이 지금 보이는 건물 성전은 이제 마지막 시대 때 한번 우리에게 보여지겠지만 진짜 성전은 이제 우리들 안이거든요. 그럼 우리들 안에 저런 성리가 있어야 되고, 우리들 안에 저런 완전함이 있어야 되고, 우리들 안에 저런 용감함도 있어야 되고, 우리들 안에 저런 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지금 성전 그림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보이는 건물, 장차 지어질 성전을 통해서 우리들 심령 성전이 너희들 네모 반듯하게 완전하게 지금 지어져 가고 있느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혜로 채워져 있느냐? 하나님 주신 용기와 용맹성과 힘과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너희들은 이기는 자로 살기 위해서 어떤 몸부림을 치고 있는가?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 그랬죠. 그죠? 히브리서 말씀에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된다. 지금 이 모습 속에서 장차 언젠가 지어질 성전 모습이지만 영적으로는 우리들 내면 성전이 이렇게 지금 구성되기를 원했어요. 이렇게 세워지기를 원하세요. 이 설계도 누가 하고 계신 것이다? 우리 하나님이 주신 설계대로 완전하게 완벽하게 승리를 향하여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용감하게 때론 싸워서 이기는 그런 사람으로 살라고 계속 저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솔로몬 성전에도 문기둥이 네모 각지듯이 딱 반듯한 모습으로 우리들도 그런 성전과 기둥들이 세워지기를 원한다는 것이죠. 자, 22절에 곧 나무 제단 높이는, 여러분 여기 보면은 원래 성소, 성소, 지성소 앞에는 분향단이 있어야 되거든요. 원래는 분향단도 있고 메노라 촛대도 보이고 뭐 이렇게 또 떡상도 보여야 되는데 이게는 나무 제단만 이야기해놨어요. 그래서 어떤 학생들은 이 나무 제단이 분향단 역할도 하고 떡상 역할도 할 것이라는데 일반적인 해석은 분향단을 의미합니다. 분향단. 우리 분향단도 성막에 있을 때 어떻게 지었죠? 그 벗개나무를, 시틴나무를 지어가지고 금으로 입혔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는 금으로 입힌다는 표현이 없어요. 나무 제단, 분향단 높이는 세 척으로 만들고 길이는 두 척으로 만들고 그 모퉁이와 옆면을 다 나무로 만들었더라. 물론 분향단을 나무로 만드는 것은 솔로몬 시대나 모세 시대도 맞아. 근데 그 금을 입혔거든요. 근데 여기는 금을 입힌다는 것이 없어. 이것이 바로 여호와 앞에 상, 지성소 바로 앞에 있어야 될 상이다. 그래서 학자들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이 나무를 강조한 것은 장차 이 시대, 에스겔 시대는 장차 질 십자가죠. 주님이 진 십자가 희생을 나타내기 위해서 나무로 만든 분향가. 할렐루야, 아멘.
나무 하면 우리 물이 썬물이 생겼을 때 한 나무가지를 던진다 했죠. 그죠? 그것도 십자가를 상징한다고 그래서, 그죠? 여기서도 이 분향단이 뭐로 만들어지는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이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고 계신다는 것, 그걸 상징하기 위해서 나무로만 강조해. 십자가 희생을 거친 그분이 중보 기도하고 계신 예수와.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이 지금도 중보 기도하고 있다는 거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은 너 왜 그리 빨리 돌아오지 않느냐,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린지 않느냐, 애타게 심령에서 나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그죠? 또 어떤 우리가 죄의 문에 함몰되어 쓰러져 있으면 너 십자가 은혜를 입고 왜 그게 지금 빠져있느냐, 빨리 거기서 빠져나와야 되지 않느냐 라고 또 하나님 앞에는 긍휼을 구하면서 기도하면서 우리에게서도 뭔가 외치는 소리가 들려야 되겠죠. 그래서 나무제단 꼭 기억하십시오. 십자가 기억하면, 십자가 묵상하는 그 사람들은, 깊이 묵상하는 사람은 절대 주님을 배신하는 자리로 가지 않습니다. 그죠? 자, 23절입니다. 내전과 외전에 각기 문, 문, 문. 우리가 성소와 지성소 문의 성막에서는 휘장으로 쳐 있었어요. 그죠? 솔로몬 성전에 이제 문이 만들어졌겠죠. 바로 문. 문마다 각기 두 문짝과 접는 두 문짝이 있어. 그 문이 이쪽에 두 척이요 저쪽에 두 척이더라. 그래서 우리 성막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막에 들어갈 때 첫 번째 문이 동문에 동쪽에 나 있는 문이었어요. 그 문이 유일한 문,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문이라고 그래서, 그죠? 그런데 그 성막에 어떤 그림이 그려졌죠? 그룹들과 청색, 자색, 홍색 실, 흰색 실로 수를 놓은 것. 청색, 하늘의 하나님이신 그분. 자색, 왕이신 그분. 홍색 실, 십자가 지실 그분. 흰색, 거룩하신 그분. 그분 의지하며 들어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십자가 공로 의지하고 문 열고 들어가고, 십자가 의지하고 문 열고 들어가고, 왕이신 주님 앞으로 나아가면서 나도 거룩으로 단장하며 그분 생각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들어가는 것이 바로 문이신 예수와, 지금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그 휘장까지도 완전히 찢어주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하나님 앞에 이제 직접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주셨잖아요. 그죠? 그 문, 십자가 예수 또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자, 25절에 이 성전문에도 그룹과 종려나무가 새겨져 있고 또 나무 디딤판이 있대요. 오늘 새 성전에는 나무로 만든 분향단, 또 나무로 만든 디딤판이 뭐죠? 딛고 올라가자는 거잖아요. 저는 저것도 역시 십자가를 상징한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갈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십자가 공로거든. 그죠? 나무 디딤판을 딛고 올라간대. 행간 좌우편에도 닫힌 창도 있고 종려나무도 새겨져 있고 성전 골방과 디딤판도 다 크게 배치되어 있더라. 나무로 만들었더라. 나무로 만들었더라. 나무로 만들었더라. 십자가 의지하고 주님 앞으로, 주님 앞으로 나가는 모습을 그렇게 그림으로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그 부속 건물과 벽에 새겨진 그룹들, 또 종려나무, 하나는 사람 얼굴이고 하나는 어린 사자의 얼굴이더라. 그럼 우리들이 성전은 지금 그렇게 용감하게 영적 전투를 치르면서 잘 지어져 가고 있는가? 내가 네모 반듯하게 성도다운 하나님 자녀다운 그런 어떤 완전성을 추구하며 가고 있는가? 거룩함을 추구하며 가고 있는가? 이제 이 성전 모습 속에서 우리 내면 성전을 봐야 돼요. 나는 십자가 의지하고 그 나무 디딤판 의지하고 오늘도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가? 문을 하나 열고 또 열고 또 열고 접접접접 좁은 그 통로지만, 좁은 길이지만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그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사람인가? 혹시 뒷걸음치고 있지는 않는가? 여러 가지 모습을 오늘 이 모습 속에서도 살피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미래 세대에 지어질 이 성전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이 심령 성전이 또 이렇게 세워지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이 새벽에 우리가 듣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승리자의 모습으로, 이기는 자의 모습으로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시며 끝없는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아름다운 성전을 지어갈 수 있도록 능력 주시고 지혜 주시고 성령 충만의 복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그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 앞에 정렬하며 예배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 머리에 또 이 유튜브 방송을 들으며 새롭게 결단하는 이 땅의 모든 성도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심령성전이 네모 반듯하게 아름답게 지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늘이 지혜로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때론 하늘의 능력으로 용감하게 싸우는 전사로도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오직 예수 보혈을 의지하며 나무 디딤돌 그 밟고 올라서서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 주님 감사.